박지현의 어머니, 흑의 현연, 흑의 현년, 문경 트롯 페스티벌에서 울려 퍼진 따뜻한 기적. 2025년 8월 23일, 문경 영강체육공원 야외 특설무대. 오늘 저녁 7시 30분에 펼쳐질 제3회 문경 트롯가요제 본선 무대를 앞두고 현장은 이미 이른 새벽부터 뜨겁게 달아올랐다. 하지만 무엇보다 언론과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박지현의 어머니의 깜짝 등장이었다. 그녀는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타나 30여 명이 넘는 팬덤 엔도르핀 회원들에게 직접 음료수와 떡을 건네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다. 새벽부터 현장에 자리한 팬들은 각종 부스를 세워 박지현을 알리는 데 열심이었다. 현수막, 포스터, 응원 물품이 줄지어 늘어서며 마치 작은 팬미팅 현장을 방불케 했다. 그때 검은색 옷차림의 한 여성이 조심스럽게 팬들에게 다가왔다. 기자들은 처음에 단순한 봉사 인력으로 생각했지만 곧 그 정체가 밝혀지자 현장은 술렁였다. 그녀는 다름 아닌 박지현의 어머니였다. 기자들의 시선을 의식한 듯 그녀는 최대한 말을 아꼈고 음료와 떡을 전달하자마자 황급히 자리를 떴다. 그러나 이미 팬들의 눈은 그녀가 누구인지 알아차렸고 이 순간은 곧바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 폭발적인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깊은 울림을 받았다. 한 팬은 눈시울을 붉히며 박지현 씨의 노래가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이유가 있다. 바로 어머니의 뒷바라지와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스타의 어머니가 아니라 그냥 한 아들의 엄마로서 아들의 팬들을 챙겨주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었다 고 전했다. 사실 스타의 가족이 공개적으로 팬덤 활동에 동참하는 경우는 드물다. 더구나 공식적인 자리에서 언론의 눈을 피해 조심스럽게 음료와 간식을 나누는 모습은 더욱 특별한 울림을 준다. 이는 단순한 스타의 어머니가 아니라 아들의 꿈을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해온 한 인간의 초상을 보여준 것이었다. 올해 문경 트롯가요제는 규모 면에서도 역대급이다. 전국에서 무려 731개 팀이 예선을 치렀고 그 치열한 경쟁을 뚫은 단 11팀만이 오늘 본선 무대에 오른다. 대상 상금만 3천만 원, 총 상금은 4,100만 원에 달한다. 하지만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단순히 본선 무대만이 아니다. 축하 무대에 나설 박지현, 전유진, 윤진우, 윤윤서 등 인기 트롯 가수들의 이름이 공개되자 팬들은 환호했다. 특히 박지현의 무대는 이미 수천 명의 관객이 손꼽아 기다리는 절정의 순간이 될 것으로 예고된다. 박지현의 어머니가 짧게 남기고 간 발자취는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니었다. 그것은 팬덤과 가수를 하나로 묶는 보이지 않는 끈이었다. 어머니가 전한 떡 한 조각, 물 한 병은 팬들에게 당신들의 응원에 우리 가족도 함께한다 는 메시지로 다가왔다.
SNS에는 이미 수많은 글들이 올라왔다. 역시 박지현의 따뜻함은 어머니에게서 온 것 같다. 아들의 팬들을 챙겨주는 그 모습, 눈물이 난다. 오늘 무대에서 박지현이 부를 노래는 분명 더 깊은 울림이 있을 것이다. 팬덤 엔도르핀은 즉석에서 이제 우리는 박지현만 응원하는 게 아니라 그 가족까지 응원한다 고 선언하기도 했다. 문경 트롯 페스티벌은 매년 수많은 가수들이 거쳐가는 무대지만 올해는 특별히 박지현의 어머니라는 이름이 함께 기억될 것이다. 무대 위 아들의 노래와 무대 밖 어머니의 사랑이 하나가 되어 관객의 마음을 흔드는 이중, 이중, 위 감동을 만들어냈다. 오늘 밤 박지현의 목소리가 영강체육공원에 울려 퍼질 때 관객들은 단지 가수의 무대를 보는 것이 아니다. 그 뒤에서 눈물과 정성으로 지탱해온 한 어머니의 삶까지 함께 느끼게 될 것이다.